내 말 잘 들어, 슬라이. 갱단의 요원들을 총동원해서 네가 보물창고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게. 나머지 작전이 진행되는 동안 너의 호출명은 공이야.
알았어, 벤틀리. 이제 접근을 시작한다. 요새의 벽은 문제없이 넘을 수 있을 테니까 걱정 마. 알겠지? 우린 여기서 최선을 다해야 돼. 모두들 하나가 되자.
알았어. 포병대 제대로 맞출 수 있겠나?
실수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다.
좋아. 무선 조종 상황은?
위치로.
복구팀.
준비 완료.
잠수 담당.
보여줘, 자기야.
초능력 담당.
하다하다.
좋았어. 세계 범죄에서 공이 굴러가신다.
하드드롭 요원, 양크 86 작전 개시를 위해 위치를 잡아라. 오버.
위치 파악했다.
공이 멈췄다. 장애물이 나타났다.
내가 할게. 첫 번째를 보내줬다. 두 번째 녀석도 해치웠어. 세 번째가 날아간다. 목을 굴려라. 오버.
올드락 요원, 다리 만들 준비. 좋아, 올드락. 공이 위치로 갔다. 잘했다. 공이 길을 잡았다. 오버.
여기는 공 모나크 요원, 문을 열어라. 오버.
발사한다. 비켜서라.
이제 출입문 쪽에 시야가 확보되었다. 잘 쐈어. 잘 들어라. 공이 연구실로 접근하고 있다. 딥식스 요원 준비됐나?
작살청 장전.
딥식스 요원 발사!
첫 번째는 처리했다.
양쪽 저지선이 붕괴된 것을 확인했다. 수고했다, 딥식스.
당연하지.
집사람은 어떤가, 리차드?
잘 지냅니다, 박사님. 물어봐 주셔서 감사해요. 자상하시군요.
자네 아들은 이름이 뭐더라? 마이크던가?
마크입니다. 그애도 잘 있습니다.
다시는 가족을 못 보게 되다니.
네?
점심 때 내가 자네 음료수에 독을 탔거든. 리차드, 미안하네. 하지만 난 무능력한 건 참을 수가 없어. 새 시스템을 설치했으면 비밀번호를 다른 걸로 바꿨어야지. 그냥 1, 2, 3으로 두면 어쩌자는 건가.
정말 잘할게요.
곧 죽을 테니까 애쓰지 말라고.
박사님.
뭔가 연구실에 물이 샌다고. 당장 내려가겠네. 아, 그리고 연구실 승강기로 청소부 좀 보내. 리차드가 터졌다.
이 전선을 건너가면 쿠퍼 보물창고가 있어. 내가 너 있는 곳으로 가서 보물을 빼낼게. 오버.
침입자 경고, 침입자 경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포탑의 전원을 완전히 차단해.
쿠퍼! 아니지. 지팡이의 새로운 주인 슬라이 쿠퍼라고 불러야겠지. <laughs> 드디어 여기까지 오셨구만.
여기는 쿠퍼 가문의 보물창고야. 넌 무단 침입을 한 거라고.
이렇게 순진하게 무단 침입은 네가 했겠지. 이 섬의 소유권은 나한테 있다. 이 요새도 내 거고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내 것이 아닌 게 없거든. 물론 보물창고 열쇠도 내 거여야지. 자, 이제 그 지팡이 넘겨.
그렇겐 못해. 우리 집 가보거든. 선물 가게에서 모조품 하나 사.
서둘러. 다른 요원들과 합류하자. 나를 따라와. 움직여.
절대로 못.
점프해. 어서 가자. 물이 점점 차올라와. 꾸물거릴 시간이 없다고. 터널이 곧 무너질 거야. 서둘러. 조금만 더 힘을 내자고. 내가 바로 저기에 있어. 이라.
어딜 도망가, 쿠퍼 녀석아.
슬라이.
약해 빠진 슬라이 녀석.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돼.
여기야. 나 좀 살려줘. 작동이 안 되잖아. 알아서 피해.
그렇게 먹고 싶으면 이거나 먹어라.
슬라이, 안 돼. 기다려, 슬라이. 잠깐만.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듯이 인생은 순식간에 눈앞을 스쳐 지나가 모든 것이 어린 시절로 되돌아가는 것 같았어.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대도 쿠퍼 가문에서 태어나 가업을 이어받도록 정해진 게 내 운명이었지. 하지만 운명대로는 안 되더구만. 잔혹한 악당들이 우리 집을 습격했을 때 내 어린 시절도 함께 도둑맞았으니까. 내가 있던 고아원은 나쁘지 않았어. 내 평생 친구들을 만난 곳이니까. 벤틀리는 늘 뭔가를 생각하고 있는 친구였고 머레이는 행동으로 보여주었지. 우리는 몇 해를 붙어 다니면서 기술을 배우고 자신감을 키우고 의적으로서의 평판을 높여갔지. 그땐 언제까지나 잘 나가고 운이 따라줄 것이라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나중에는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 발목을 붙잡더라고. 바로 그때쯤 맥스 위니를 만났어. 맥스 위니는 왕년에 아버지와 함께 일했었다고 하더군. 둘이서 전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수도 없이 많은 귀중한 물건들을 훔쳐 모았대. 그리고는 쿠퍼 보물 창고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더구만. 그곳은 쿠퍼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비밀 장소인데 조상님 것부터 아버지의 재산까지 모두 숨겨져 있대. 세월이 갈수록 보물이 하나둘씩 차곡차곡 쌓인 거지. 맥스 위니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 문은 쿠퍼 가문 사람만이 열 수 있어. 맥스 위니가 준 이 확실한 단서를 가지고 우린 보물 창고가 있는 비밀의 섬으로 향했지. 섬에 도착한 우리는 미리 와서 진을 치고 있던 악당 닥터 M과 맞닥뜨리게 됐어. 닥터 M은 수년 동안 보물 창고를 열려고 애를 썼지만 매번 실패만 거듭하게 되자 분하고 약올라서 이젠 거의 신경쇠약 직전이더라고. 닥터 M은 녹스 요새만큼이나 철통 같은 보안 체계를 갖춘 요새를 지었지. 이 요새는 정확한 판단력과 기발한 창의력을 모두 갖춘 세계적 수준의 도둑들이 다 모여도 겨우 들어갈까 말까야. 그 정도의 실력을 동원하기란 당연히 쉽지가 않겠지. 하지만 쿠퍼 보물 창고에 있는 내 유산을 찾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 대가를 치르겠어.
쿠퍼 보물창고에 들어가려면 우리의 대도 기술을 완벽하게 재정비해야 해. 여기서 우리의 한계를 확실히 시험해보고 가자.
이 손잡이들로 다른 훈련 프로그램을 시작하나?
맞아. 스위치마다 대도 훈련용 특별 코스를 시작하도록 연결돼 있어. 난 통제실로 가서 훈련 준비를 하고 있을게.
수고 많이 해라. 난 준비됐어.
좋아. 훌륭한 도둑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뭐게?
현금을 좋아한다?
아니, 절대로 길을 잃지 않는다는 거야. 이제 오른쪽 스틱을 조종해서 훈련장을 둘러봐. 내가 비춰주는 쿠퍼 갱단의 표시를 찾아가. 잘했어. 이제 L3 버튼을 눌러서 목표 지점을 표시해.
쓸만하군.
그러게 말이야. 이런 홀로그래픽 표시들은 실전에 들어가서 길을 찾는데 정말 요긴하게 쓰이는 도구가 될 거야. 로거가 어떻게 목적지까지 이동하는지 잘 봐두라고. 왼쪽 스틱을 몇 번 클릭해보면서 사용법을 익혀두도록 해. 좋아. 표시 지점으로 이동해서 2단계를 시작하자. 새로운 임무 지역을 입력해놨으니까 L3 버튼을 눌러 찾아봐. 여기서 재밌는 점은 시야가 확보되지 않을... 완벽해. 역시 도둑에겐 건물 지붕이 최고의 장소인 것 같아.
올라가다가 목이라도 부러지면 어쩌지?
점프 실력 빵빵한데 무슨 쓸데없는 걱정. X 버튼을 눌러서 1단 점프를 한 다음 공중에 떠있는 동안 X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추가로 2단 점프가 되거든.
좋아, 벤틀리. 다음은 뭐야?
너도 잘 알다시피 건물 지붕에 올라가야 경비병을 찾기가 쉬워. 그러면 녀석들을 내려다볼 수 있지.
맞춰볼까? 오른쪽 스틱을 쓴다?
맞았어. 내가 아래를 비춰줄 테니까 넌 표시를 찾아봐. 잘했어. 이제 저기 기둥 위를 봐. 다른 표시도 비춰줄게. 좋았어. 이 모든 기술을 총동원해서 남아있는 표시 지점을 찾아가는 거야. 왼쪽 스틱을 클릭하고 주위를 둘러보면 쉽게 찾을 수 있을걸. 좋아, 하나는 됐고.
잘했어, 슬라이. 해냈구나. 이젠 까다로운 길찾기 작업을 제대로 수행할 준비가 됐겠지? 너 대도 비법서를 읽더니 도둑 기술에 대해서는 완전히 도통했구나.
그럼 몇 날 며칠을 달고 살았는데.
그럼 얼마나 잘 기억하는지 볼까? 저기 전선 위에 작은 점들 보이지? 닌자 회오리 점프를 이용하면 깃털처럼 가볍게 내려앉을 수 있을 거야.
쉽지. 점프한 다음 동그라미 버튼.
바로 그거야. 그리고 다른 플랫폼에도 올라가 봐. 멋있는 걸, 슬라이.
난 위층에서 작업하는 게 좋더라고.
그럼 그런데 꽉 막힌 좁은 공간은 어떨까? 저기 벽에 난 작은 구멍 안으로 들어가 봐. 안으로 기어 들어가려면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잘했어, 슬라이. 누가 쿠퍼 가문의 후손 아니랄까봐 정말 잘하는데. 여기서 할 일은 끝났어. 밖으로 나가서 작전을 계속 진행하자.
세계 최고의 보물 창고를 털려면 세계 최고의 절도단이 필요하겠지. 바로 전문가 집단. 멤버 각자가 특별한 재주를 가진 팀 말이야. 그러자면 머레이가 꼭 필요해. 단순히 친구로서뿐만 아니라 수많은 위기 상황에서 우리들의 생명을 구해준 괴력의 소유자로서 말이야. 클락워크 사건에서 벤틀리가 다쳤을 때 머레이는 자기 탓을 했고 결국 우리 곁을 떠났지. 우린 말렸지만 꼭 해야 할 일이 있다면서 뿌리치고 가버렸어. 자신의 영혼이 편안하게 쉴 곳을 찾아 떠난다고 했었지. 머레이가 호주의 어느 오지에서 드림타임이라고 불리는 신비스러운 비법을 원주민 스승에게 전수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어. 머레이의 스승님은 중요한 비법을 전수해준 다음 전세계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수행을 마친 뒤 하산하라고 했지.
최근에 머레이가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도시 베니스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거기서 뭘 하는지는 알 수 없었어. 다만 그 지역 악당 두목인 옥타비오와 관련되지 않기만을 바랬지. 옥타비오는 한때 그 지역에서 꽤 유명 인사로 통했어. 모두들 옥타비오의 오페라 노래를 좋아했고 차세대 최고의 테너라고 했지. 하지만 성악가로서의 전성기를 맞으려 할 때 사람들의 취향이 변해버린 거야. 사람들은 갑자기 록 음악에 빠져들었고 아무도 오페라 따위는 들으려 하지 않았거든. 대부분의 팬들은 등을 돌렸고 결국 옥타비오는 악당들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지. 옥타비오의 구역으로 들어가는 건 너무 위험해. 하지만 머레이를 돌아오게 만들 기회를 얻을 순 있을 거야.